누가 라면 먹을 사람?
예, 이건 여기 뚜레쥬르 가서 구입한 치즈케이크입니다. 치즈케이크인데 가격은 이만 삼천 원이고요. 냉장 보관하라고 써있네요. 뭐, 아, 제품 이름은 클래식 치즈 케이크. 예, 계란 받침 위에 고정핀이 거-, 어, 있으므로 절대 사람에게 던지면 안 된다고 그러고요. 내일 생일자가 한 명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으자야야야, 나와라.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쁘게 생겼죠. 예, 지금은 손은 못 대겠고요. <laughs> 먹는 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먹는 거 다시 보여드리겠고, 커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드시면 되는데, 이만 삼천 원으로 이렇게 뭐 싼 건 아니죠? 통신사 카드 하니까 한 이만 칠백 원인가 한다고 하더라고요. 좀 모양은 심플 단순한데 치즈케이크 좀 맛있고, 어머니 내일 생일인데 어머니가 좀 좋아하셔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크기는 뭐 한 뼘 정도 되네요. 남자 손. 네, 그 정도 되고 이만 삼천 원. 좀 단순하지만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맛있게 드시는 것도 좋은데, 아, 맛있겠다. 저녁을 안 먹어서 지금 배고픈데 한입 먹고 싶은 생각도 드네요. 참고하시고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왜 이렇게 뜨거운 거였어?
빨리 연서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별거 다 보네.
노래 불러야 돼.
아이고, 별거 다 보네. 불꽃놀이 하네.
연서 노래 부, 알지?
음.
천명 떨어지는 거. 시작.
노래해.
연서 시작.
시작.
Happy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연서이지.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주세요.
끄자, 끄자 할머니 같이.
선생님 불 켜주세요.
연서 불 켜주세요.
아이고, 민서도 박수 쳤어? <laughs> 오빠하고, 오빠하고 그렇게 했어?
칼도 안 했어.
오빠하고,
아, 안에, 안에 들어서 저, 저기 없어?
오빠하고,
새끼. <laughs> 저거 그냥.
오빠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
안에 없어?
이렇게 이렇게 했어.
처음 보느냐 칼을 못 봤어.
칼은 제가 가져올게요.
있겠지.
칼이 좋지 뭐.
칼이 있을 거야.
없어.
없어?
없어.
어,
칼을 안 챙겼어.
안 집어넣을 리가 없는데.
이거 하면 민서 놀라서 안 되겠다. 폭죽은 생략.
음.
자, 그래도 할머니 생일이니까 할머니부터 한 입 드셔야지.
자르고 먹어야지.
아니, 그래도.
잘라서 먹어야지 뭐야.
연서야, 앉아 좀 앉아.
아이, 주.
이불 좀 치우고. 이불은 왜 거기다 놨어?
할머니 뽀뽀. 연서.
생일 축하합니다. 뽀뽀해야지.
아유 이뻐.
아유, 우리 민서 케이크 못 먹고 저, 저거 빨고 앉아있네.
배고픈가 보다, 야.
어, 배고프다가 살살 내가.
뭘 또 침을 다시냐 이놈아.
넌 치즈케이크 안 좋아하잖아.
치즈 맛있잖아.
치즈 맛있어?
나
할머니한테 생일 축하해 한번 해봐.
언니랑
에이, 그러면 안 돼.
뭘 반 잘라. 그것도 많아.
메롱.
메롱 뭐야, 새끼야.
응, 같이 이러면 돼.
물론 억지로 하는 어떻게.
응, 맛있네.
어, 이것도 먹고 싶어.
연서 줘야지.
연서 따로 줘? 잠깐만. 자기야.
너 편해서 같이.
자, 우리 연서한테 줘볼까?
연서는 그냥 수저로 먹어도 되겠다. 연서야, 먹는 거 그렇게 장난해서 먹지 말고.
맛있어?
응, 맛있다, 진짜.
삼촌이랑 이거 먹어.
응.
엄마도 치즈케이크 잘 먹어요? 좋아요?
응?
음, 뭐, 아니야,
나는 조금 그렇던데.
아구.
응, 짜,
맛있지?
여기 포크 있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
그냥 여기 있는 거 먹어.
아,
음.
이거 이거 나랑 자기랑 먹자.
삼촌은 포크로 먹어야지.
맛있겠다.
여군들 좀 틀어줘.
어, 배고픈가 봐.
짜증나.
승질이 빨리 없이 승질해.
민서도 먹고 싶나 봐.
맛있어.
응?
가위바위보를 이긴 사람을 먼저 먹게.
진짜?
응, 아니면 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도 이겼어.